그 이재명이가 지금 결국에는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이혜훈이에 대한 지명을 철회했어요. 자, 국민 눈높이에 부합 못해. 네가 몰랐어, 이 새끼. 하려고 하는데 뭐 반명 세력도 그렇고 또 친문 세력도 그렇고 민주당 내에서도 세력이 나눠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재명이가 이혜훈이를 왜 이렇게 했냐. 근데 솔직히 따지면 우리 쪽에서는 이 이혜훈이라는 애가 나라의 곳간을 맡아가지고 이재명이가 지금까지 털어놨던 어? 너, 너 솔직히 너 이재명 백육십사조 이건요 국채 발행이 아니에요. 한국은행에 지가 그냥 마이너스 통장 내서 쓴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 과정에서 육십일조가 넘는 국방비는 또 어디다 놓고 백육십사조를 마이너스 통장에서 국민 몰래 뺏은 놈이 이 돈이 어디 갔냐는 거지. 군인들 월급도 제때 안 주고 뭐 했냐라는 거야. 밝히질 못해요. 이 돈이 일반 그 정부 삼 년 동안 빌려 쓴 총 금액보다도 더 많아요. 이 새끼 지금 육 개월밖에 더 됐어? 칠 개월밖에? 더 웃긴 건 이놈이 작정했다라는 게 유월 오일 날부터 이 대통령으로서 이놈이 직무 수행을 하지 않았습니까? 며칠 안 돼갖고 무려 십팔조 원을 마이너스 통장에서 한국은행에서 뺏은 놈이에요. 어디다 썼는지도 몰라. 뭐 돈 뿌렸다고 누가 댓글 쓰는데 돈 뿌린 게 일 차, 이 차 금액이 몇 조나 되냐? 십팔 조 안 돼. 뭐 십 조? 좀 넘나? 그리고 그거는 또 따로 국채를 발행해갖고 빚내갖고, 빚내갖고 돈 뿌린 거야. 이 돈 누가 갚습니까? 이재명이가 갚습니까? 이 새끼가 나중에 사형을 당하던 깜빵에 들어가던 들어가면 끝이지만 이 빚은 한국은행에 지금까지 백육십사조의 마이너스 통장 국채 추경 이거 누가 갚어? 우리가 갚아야 돼. 우리 자식들이 갚아야 되고 이 새끼 자식이 갚을 것 같아요? 안 갚지 당연히. 그나마 다행히 이혜훈이가 그 곳간을 갖다가 다 털린 걸 지가 맡아갖고 온팡 뒤집어 쓰느니 그나마 지금 지명 철회가 되면 이 곳간을 비워왔던 모든 책임을 이재명한테 돌릴 수 있다라는 거지. 면죄부를 줄 수 있다라는 최악의 상황에서는 좀 벗어났다고 보면 되는 거야, 보수 진영에서. 그래서 이혜훈이는 어쨌든 참 권력이 얼마나 좋은지 뭐 과거 다 들어봤잖아요. 뭐 홍준표한테 공천 달라 막 버팅기고 이재명의 지명까지 받아놓고 뉴스에 보도되기 전날까지 국민의힘당의 이 당협위원장으로서 육삼 지방선거에 관여를 깊숙이 했던 온갖 갑질에 뭐 신종 병역 비리에 다 이제 너덜너덜 걸레가 된 거야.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이재명이가 덮어 씌우려고 했었겠죠. 우리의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추론에 의하면 지가 다 곳간 비워놓고 이 곳간을 이혜훈, 이혜훈한테 맡긴 다음에 아 얘가 관리를 못해 더 하려고 그랬는데 왜 처리를 할 수밖에 없느냐. 민주당의 반명 세력이라든지 반대 세력들에 의해 한 것도 있지만 이놈이 언제 그런 것 눈치 보는 놈입니까? 이 지금 임신 갑질 있죠. 이 시의원인가? 이 사람이, 이 여성분이 이혜훈한테 임신했을 때 엄청 갑질을 당해가지고 유산 위기까지 몰렸다 그러지 않습니까? 얼마나 충격을 받았으면 유산의 위기까지. 이건 내가 그래서 살인미수 아니냐. 뱃속에 있는 이 생명체에 대해서 유산이 되면은 죽는 거잖아, 애기가. 태어나지도 못하고. 그래서 내가 이혜훈 보러 이거 살인미수죄로 걸어야 된다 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성분이 지금 청문회에 등장해갖고 가증스럽다, 한마디로 이혜훈이. 별의별 폭로를 다 했어. 이제 버틸 수가 없는 거야, 더 이상 이혜훈에 대해서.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재명에게 이혜훈이가 곡간지기를 맡으면서 곡간을 다 털었던 민주당 이재명, 정청래 이런 놈들의 면죄부를 줄 필요가 있는 거냐? 그런데 면죄부를 어 어쨌든 좀 주지는 않는 방향으로 어쨌든 지명 철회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당에서 되려 이재명에 대해서 네가 첫 번째 지명을, 장관 지명을 했던 놈이기 때문에 인사 과정에 네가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검증이 잘못됐다 해서 이재명에게 역공을 펼치는 거지. 네가 책임져. 근데 그걸로는 이놈을 때려잡을 수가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주식은 어차피 무너집니다. 백 퍼센트 무너지고 거기에 투자한 사람들 빨리 발 빼지 않으면 과거에 어? 문재인 때고 최근 들어서도 그 비트코인에 제대로 영끌해갖고 그냥 다 작살난 적 있잖아. 문재인 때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런 것들 내가 하지 말라 그러니까 네가 뭘 한다고 그래. 나중에 아이고 빵시기님 말 들어서 그래도 오백만 원이라도 건졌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사람 이거 안 빼면 안 돼. 이거는 산수라고. 내가 진짜 수학이 아니야. 어렵게 산수야. 일 더하기 일은 이. 이거야. 곱하기도 아니야. 나누기도 아니야. 더하기 뺄셈. 이거거든. 무조건 무너집니다. 환율이 올라가면 당연히 떨어져야 되는데 이놈이 지금 주가 조작을 하고 있잖아. 여러분들의 사유재산으로. 아니 보시라니까. 외국인들이 투자해서 시장이 자연스럽게 형성돼서 자연스럽게 업이 돼갖고 이게 오천 피를 찍은 게 아니라 뭐 그것도 잠깐 찍고 나온 거잖아. 치고 빠지는 환차 손익으로 빠지는 이 작전 세력들이 있다고. 그러니까 잘못하면 이거 영끌해갖고 저 어저께저께 뉴스 보니까 아주머니가 아니 대통령이 육천 간다 칠천 간다 그러는데 잠깐이지만 오천을 찍었잖아. 약속을 지켰다고 생각해서 믿는 거야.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은행에 하루에 수조씩 돈이 빠져. 예금 금액이, 예치 금액이 돈이 다 빠지고 있는 거야. 여기 주식에 때려박으려고. 영끌, 부동산에 투자도 못하게 다 막아놨지. 어떻게 시정잡배 사기꾼의 말을 믿고 다 때려박는 거야 지금. 조심하세요.
이해찬 한국에서 죽은 게 아니라 베트남에서 죽었대요. 그리고 나이가 나는 구십 세 정도 되는 줄 알았거든요. 뭐 그 과거에도 내가 했어요. 나이에 비해서 너무 늙은 게 아닌가. 이게 지금 향년 칠십삼 세래. 요즘 칠십 대 초반이면 날아다니지 않나요? 근데 이 사람은 지병이 있고 없고를 떠나가지고 원래 이렇게 늙었어. 난 이 사람 육십 대 후반 때 팔십 대인 줄 알았어. 어쨌든 이 사람을 내가 뭐 비판하고 싶잖아요. 어차피 이제 고인이 됐으니까. 근데 살아생전에 얼마나 진짜 이 승질머리하고 얼마나 악독했습니까? 우리가 좌파들처럼 지들 수틀린다고 죽은 사람 묘비를 갖다가 비석을 발로 밟고 뭐 파묘를 해야 된다, 이지랄까지는 우리가 안 하지만 인간적으로. 하지만 명복까지 빌고 싶진 않습니다, 제가. 근데 뭐 비판하고 싶진 않아요. 죽은 사람에게 뭐 민주평화통일 이거 이런 거에 베트남도 공산국가잖아. 저도 내일 이제 베트남에 출국을 하는데 이런 이제 대북 평화통일이 아니라 얘네들이 말하는 평화통일은 주한미군 철수잖아요. 평화가 왔는데 한반도에 왜 미군이 있느냐. 그래서 좌파들이 말하는 평화통일은 곧 미군 철수의 명분을 갖기 위한 선동질에 불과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얘네들이 뭐 민주화 평화를 위한 뭐 남북 통일 이거 돌아다니면서 사회주의 국가 돌아다니면서 이지랄 하다가 죽은 거야. 그래서 뭐 스텐트 수술을 뭐 하고 뭐 하다가 뭐 죽었다 그러는데 뭐 호치민 출장 뭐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뭐 대한민국의 암적인 존재였는데, 그래서 뭐 댓글에 보면 잘 죽었다 막 거의 그래. 뉴스 댓글을 보면 이거 뭐 볼래요? 내가 거짓말이에요. 여기 댓글에 애도를 하는데 깔깔깔. 죽음 앞에 조롱을 하지 말아요. 좌파겠지. 아니면 보수라도 뭐 그런 말 할 수 있지. 객산에 쭉쭉쭉 잘 죽었다, 경축이다. 저는 뭐 그렇게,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습니다. 예. 아무튼 이 사람이 살아왔던 행태들을 보면 우리 일반 애국 시민들이 봤을 때는 거의 뭐 빨갱이에 가까웠는데 잘 죽었다 안 죽었다 그것까지 말하고 싶진 않습니다.